어쩌다 마주친.
사장님, 아파요.
또? 어디가 아픈데?
다리 많이 많이 아파요.
또 다리야? 아이 그냥 침 발라.
침?
어, 퇴할 때 입에서 나오는 거 그거 바르면 나.
침 발랐어. 아직도 아파요.
야, 그 네 침이 이상한가 보다. 난 바르기만 하면 다 낫거든.
또 발랐어요. 계속 아파. 다리 상처에서 노란 물 또 나와요.
그 이상하네. 한국에선 침이 만병통치약인데. 가얀, 너 일할 수 있겠어? 돼지 먹이도 줘야 되고 똥도 치우고 할 일이 산더미인데 말이야.
다리 아파. 사장님, 나 걷기 힘들어요.
아, 그래서 일을 못하겠다 그 말인 거야?
네, 사장님 미안해요. 다리 아파. 일 못해.
에이, 일 못하겠다. 아, 그럼 나가야지. 나가면 돈도 못 받고.
네? 안 돼요. 가족한테 돈 보내줘야 돼요.
그럼 잔말 말고 일이나 잘해. 또 아프다고 농땡이 피우지 말고.
그럼 병원 가게 돈 줘요.
허허, 이놈 봐라. 너 나한테 돈 맡겨놨냐?
나 돼지 농장 매일매일 일했어요. 스리랑카 갈 때 월급 모아서 준다고 했어요. 그 돈 조금만 주세요. 병원 가야 돼요.
내가 너 고향 갈 때 준다고 했잖아. 너 나 못 믿어.
어,
대답 못하는 거 보니까 이놈 나 못 믿네.
아니에요, 사장님. 좋은 사람이에요. 나는 사장님 믿어요.
그치? 그래야지.
잘못했어요. 나 일할게요.
진즉에 그렇게 할 것이지. 한 번만 더 아파서 일 못한다고 하기만 해봐라. 불법 체류자라고 확 신고해버린다.
미안해요. 잘할게요.
아니, 그까짓 상처가 뭐 대수라고 돈 타령이야. 에이씨, 짜증나. 에이, 막걸리나 한 사발 때려야지.
가얀, 약속 시간 한참 지났는데 왜 안 나와요?
미안해요. 산책은 나중에 해요.
와, 왜요?
다리 많이 아파요. 못 나가요. 나 못 걸어요.
다리 또 다쳤어요?
새 상처 아니에요. 옛날 상처예요.
연하 상처? 아, 그러면 다리 다친데 아직도 치료 안 했어요? 사장님이 약 안 주세요?
침 발랐어요. 사장님이 한국에서는 침이 약이라고 했어요. 사장님도 침 바른다고 했어요. 태 뱉을 때 나오는 거예요.
네? 뭐라고? 사장님한테 돈 달라고 했어요?
사장님이 스리랑카 갈 때 돈 준다고 했어요. 나 다리 아파도 일해야 해요. 일 못하면 사장님이 나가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가연 씨 사장님 진짜 나빠요.
우리 사장님 좋은 사람.
가연, 베이비? 무슨 일 있어요? 대답해봐요. 가얀? 사장님, 오랜만입니다. 바빠요?
마이 씨, 무슨 일이에요? 오늘 쉬는 날 아니에요?
사장님 도와주세요.
아니, 마이 씨, 무슨 일이길래? 천천히 말해요.
사장님, 남자친구 가야 많이 아파요.
남자친구? 마이 씨 남자친구도 있어요?
우리 마을 돼지 농장에서 일해요.
아, 저 위에 돼지 농장? 거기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예, 맞아요. 근데 다리 많이 아파요. 가야 병원 가야 해요.
거기 농장 사장님한테 말하라고 해요. 보험 들었을 텐데.
가야 없어요. 등록 못했어요.
뭐? 아이, 그럼 미등록 근로자?
공장 옛날 일했는데 돼지 농장 오고 나서 못했어요. 그냥 일해요.
위험한데. 마이 씨, 웬만하면 좋은 사람 만나요. 괜히 엮이지 말고.
가얀 좋은 사람이에요. 열심히 살아요.
아이고, 알았어. 말 안 할게요. 근데 다리가 얼마나 아프길래 나한테까지 말할 정도예요?
날이 노란 물 나와요.
노란 물? 진물이 난다고? 아이고, 골맞네. 제때 치료했으면 괜찮았을 텐데.
옛날 오래 아파하는데 사장님이 침 바르면 나는데요. 그래서 병원 안 가세요.
뭐? 침을 바르면 낫는다고? 말이야, 방귀야?
사장님이 돈 안 준대요. 스리랑카 갈 때 한 번에 돈 준다고.
이건 또 뭔 소리래. 돈을 안 준다고? 월급을 안 준다고?
네, 사장님 일 못하면 나가래요. 그래서 일을 했는데 더 아파요.
아, 이 사람이 마을 행사에 참여도 안 하고 영 찜찜했는데 아주 못 쓰겠네. 감히 노동 착취를 해? 아무리 미등록 근로자라고 해도 그렇지.
사장님, 가야 병원 가야 해요. 나 돈 부족해요. 도와주세요. 사장님밖에 없어요.
아, 알겠어요. 일단 남자친구 데리고 병원부터 갑시다. 집 알죠?
네, 알아요.
내가 차 가지고 마이 씨한테 갈 테니까 같이 남자친구한테 갑시다.
사장님 고마워요.
저 토마토 농장하는 사람입니다. 기억하죠?
토마토 농장? 아, 저 아래쪽에 토마토 하우스 몇 개 있던데 거기구나. 근데 무슨 일이요? 편하게 쉬고 있는 사람 방해나 하고.
방해? 누구는 아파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데 고작 연락 한 번 한 걸 가지고 방해했다고 나한테 짜증내는 겁니까?
누구?
당신 다리 아파? 아니, 그쪽이 다리 아픈 게 나랑 뭔 상관? 아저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그만하쇼. 나 피곤해.
당신네 농장에서 일하는 근로자 가얀 씨 아시죠?
가연? 그놈이 왜? 혹시 도망갔어? 아, 도망가는 거 봤냐고? 아이씨, 다리 아프다고 그렇게 난리치더니 순 개뻥이었네. 에라이 나쁜 놈, 그럴 줄 알았어.
아, 진짜 당신 안 되겠네.
뭐가 안 되겠다는 거야?
저희 농장도 외국인 근로자 고용하는 사업장인데 사업주로서 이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아, 그쪽도 외국인 됐어? 그 도망 안 가게 잘 지켜보시오. 나처럼 뒤통수 까일라. 아휴, 이 돈 안 줬길 망정이지. 아까운 내 돈 다 날릴 뻔했어.
지금 실토하셨네요.
뭔 소리야? 실토라니.
외국인 근로자들한테 월급 안 준 거요.
아, 그거? 아니, 내가 일부러 안 줬겠어? 이렇게 뒤통수 때릴까봐 그랬던 거지. 나중에 지네 나라 돌아갈 때 줄 생각이었어. 근데 그놈이 도망간 거지.
가얀 씨 도망 안 갔어요.
응? 아, 그래? 아유, 다행이네. 아, 가만. 아깐 도망간 것처럼 말했잖아. 아이씨, 지금 장난해. 황금 같은 주말에 왜 이런 장난질이야?
그거 아세요? 가얀 씨 지금 병원에 왔어요.
혹시 그쪽이 가연 그놈 데리고 병원 갔어?
네, 가얀 씨가 우리 농장에서 일하는 마이 씨 남친이래요. 그래서 마이 씨 부탁으로 데리고 왔어요.
하라는 일은 안 하고 감히 연애질이나? 내 이놈을 그냥.
그쪽 농장에서 일하다 다쳐서 지금 병원에 왔다는데 상태가 어떤지 먼저 물어봐야 하지 않아요?
거 쓸데없는 짓 했네. 침 바르면 나을 건데. 행여나 그 병원비 나한테 청구하지 마시오. 당신이 멋대로 데려간 거니까.
지금 병원비 걱정을 해요?
땅 파면 돈이 나오나. 당연히 걱정해야지.
그럼 앞으로 더 걱정해야겠네요.
뭔 소리야? 아니, 막말로 내가 다치겠어? 그놈이 일하다 삽으로 지다리 찍어서 상처난 건데 나보고 어쩌라고?
그럼 처음부터 치료를 해줬어야죠.
아, 빡치네. 아, 그러니까 아까부터 당신이 뭔데 나한테 지적질이야. 내가 고용한 놈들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당신은 좀 빠져요. 쓸데없이 병원이나 데려가고.
그거 아세요? 가얀 씨 염증이 심해서 하마터면 절단까지 할 뻔했다고요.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가연 그놈 다리 잘랐어? 잘랐냐고? 절단할 뻔했다면서. 안 잘랐잖아.
보아하니 외국인 근로자 고용하면 들어야 하는 보험 가입도 안 했겠네요.
당신이 뭔데 나한테 그런 걸 물어봐. 당신이 공무원이야? 남이 보험을 들든 말든 뭔 상관인데. 접대 보니까 나보다 한참 어린 것 같던데 괜히 입 잘못 놀렸다가 다쳐요. 그러니 어줍잖은 지적질은 우리 하지 맙시다. 응?
지금 저 협박하시는 겁니까?
협박이라니. 그 말 되게 이상하게 하시네. 인생 선배로서 충고를 준 거지. 협박이라니.
가얀 씨한테도 그렇게 협박했어요? 불법 체류자라고 확 신고한다고?
맞잖아. 불법 체류자는 범죄자야. 내가 신고만 하면 그놈 추방이라고 알아? 가얀 우리 농장으로 돌려보내고 우리 그만합시다. 응? 더 가다가 험한 말 나올 것 같으니까.
도망가는 겁니까?
뭐요? 이 사람이 보자 보자니까 내가 보자기로 보이나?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아?
사람 같아야 말을 듣지.
뭐라고? 너 말 다 했어? 야, 너도 미등록 근로자 쓰잖아. 똑같은 놈 주제에 감히 누구한테 훈계질이야. 이게 죽고 싶어 환장했나?
어떻게 당신 같은 쓰레기 사업주랑 저를 비교해요? 전 외국인 근로자 신고 등록도 다 하고 전용 보험도 다 들고 외국인 근로자 고용사업주 의무교육도 다 듣는 사람입니다.
뭐야? 진짜야?
제가 뭐하러 거짓말합니까? 그리고 그쪽은 이제 큰일 나겠네요.
그건 또 뭔 소리야?
내가 당신을 신고했거든.
신고라니? 혹시 미등록 근로자 고용했다고 신고한 건 아니지?
네, 맞아요. 신고했어요.
뭐라고? 아, 한마을에 살면서 그러는 게 어딨어?
한 마을에 산다는 자체가 쪽팔리니 그런 말 어디 가서 하지 마세요.
당신이 뭐 공무원이야? 법 잘 아냐고?
그럼 아무쪼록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야! 야! 아이, 그럼 우리 집 돼지를 누가 키워? 내가 해야 하나? 아이, 근데 벌금 내려면 돼지 팔아야 되는데. 아이, 그럼 내가 키울 필요는 없겠네. 젠장, 고용도 취소되고 완전 망했네.
마이씨 사장님이 나 신고했어요. 기초치료 끝내고 나 스리랑카 가야 해요. 돈도 못 받고 마이랑 헤어져야 해요. 나 이제 어떻게 해요? 마이, 나 좀 도와줘요.
가버리라고!
마이, 왜 그래요? 나 사랑하는 거 아니었어요?
스리랑카에 와이프 있으면서 나한테 사랑한다고 했어요? 딸도 있다던데 당신 진짜 나쁜 놈이에요.
어떻게 알았지?